써나 오늘 컨텐츠는 아르테일 오랜만에 업데이트 패치 노트로 돌아왔습니다. 설날 이벤트가 끝이 났고요. 1부터 70까지 2.5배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71부터 120까지 2배, 퀘스트 클리어 경험치 보상은 3배 이렇게 구성이 되고, 파티 퀘스트 경험치는 2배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무릉도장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무릉사원, 엘리니아, 커닝시티, 오르비스 공원에 있는 무릉도장 공고문을 통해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무릉도장 내에서는 약 사용이 제한이 되고, 몬스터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물약이 드랍이 되고, 이 물약은 바로 먹어야 되나봐. 다음 층으로 넘어가면 사라진다고. 재입장 시 개인별 중간 필터에 저장된 정보는 초기화된다. 무릉도장 도전을 통해서 획득한 수련 점수 허리띠를 모아보실 수 있다. 그리고 현재까지 획득 가능한 허리띠는 노란색 허리띠다. 지금 총 24단계까지 도전이 가능하고, 몬스터는 원작 스펙과 동일하다. 베타 종료 후 컨텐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일부 조정이 될 수 있다. 무릉도장 랭킹 시스템과 보상 제도가 도입될 예정이다. 라이딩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멧돼지와 은빛 갈기 라이딩이 출시가 됐고요. 아쿠아리움 동물원 내 사육사 켄타를 찾아가면 스킬을 얻을 수 있다. 멧돼지는 70 이상 3차 전직을 한 유저들이 가능하고, 은빛 갈기는 120 이상, 그러니까 멧돼지를 깨고 120 이상 4차 전직을 한 유저들이 진행할 수 있다. 라이딩 퀘스트 진행해볼게요. 첫 번째 라이딩 퀘스트는 아쿠아리움 와서 여기 쏙 들어가면은 켄타가 있습니다. 몬스터 라이딩. 도와주래. 오케이. 페로몬 연구를 해야 된다. 페로몬을 만들어내면 5개만 챙겨주시고, 페로몬 5개, 연구보석 5개. 이건가 봐. 됐다. 바로 되죠? <laughs> 아, 멧돼지랑 상자를 까야 된다고. 아, 근데 일지 하나, 페로몬 하나. 멧돼지 새끼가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되는 거 안 되면 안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지? 개쳐 맞아도 된다고? <laughs> 재밌네. 다 깼고요. 켄타 눌러서 나가면 됩니다. 라이딩 퀘스트 완료했고요. 오케이. 페로몬 향수인 것 같아요. 촌장님이 판다. 아, 계열받아. 이게 돈 드는 퀘스트거든요. 페로몬 향수를 사와야 돼요. 따따모한테 돈 뺏겨야 되거든요. 드래곤의 향수병. 네, 2천만원이요. <laughs> 켄타. 페로몬의 향수. 아랫마을로 가서 돼지들이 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호랑이 고개에서 수레를 타라?
지금 서버 열린 지가 이제 1시간 돼가거든? 맨 앞에 가야 1시간이야. 호랑이 고개. 그래. 어, 뭐야. 호랑이 고개에서 수레? 이게 수레인가? 와우. 야생 멧돼지의 영역이 해가지고 돼지 근처에서 더블 클릭? 오케이. 오! 떴다! 떴다! 잡으세요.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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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떴다! 떴다! 나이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봐. 아, 멧돼지 떴네. 여기 있네. 어? 아! 아! 아, 그러네. 아, 이거 먹으면 잡자마자 끝나는구나. 이거 빠른 거야? 어, 빠르네, 빠르네. 오, <laughs> 빠르네. 은빛 갈기는 어떻게 깨는 건데? 켄타? 은빛 갈기 해가지고 리스튼의 가죽 600개, 나무 어깨 보호대 400개, 해골 어깨 보호대 400개 필요하고요. 5천만원 개씨. 그래요. 바로 캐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까 택시 타고 오는 게 제일 빨라요. 은빛 갈기. 와우. 어떤데? 수영? 수영 한번 보여줘? 그러네. 수영이 엄청 빠르다. 수영 거의 날아다니는데요? 빠르긴 하다. 빠르긴 한데 내가 거시기 타고 가는 게 더 빠르다. 아, 맞네. 무릉도전에 도전해본다. 무릉도장에 도전해보자. 가볼게요. 쏘공! 어? 썬쏘공? 가자. 허리띠를 받고 싶어. 25레벨 이상의 수련점수 200점. 옵션은 안 보여주나? 오케이, 허리띠랑 두 개가 있고요. 같이도 되네? 조금만 세워놔도 되겠는데? 푹. <laughs> 두 바퀴 더 돌아볼게요.
눈빵 할게요. 빨리 해서 제 벨트 보여드릴게요. 두 번 더 깨면 되거든? 금방 해. 뚱이요. 아우. 근데 아까는 누구랑 동시에 들어와져 있었나봐. 괜찮네. 그런 거 같지? 뚠뚜루뚠뚠뚠. 단계? 파일이랑 엘릭서. 마지막 판 끝나기 전에 물량 먹고 나가야 돼. 응, 뒤져. 아마 스펙은 좀 조정이 될 것 같아. 너무 쉽잖아. 어, 노래 바뀌어. 이게 좀 세더라고, 아까. 됐어. 아, 가기 전에 먹어라. 오케이. 어이가 없네, 진짜. 나올 때마다 먹어야겠다.